세계적인 주목을 받았던 한국 배우 이선균 씨가 사망한 가운데 해외 언론도 이를 집중 보도하고 있습니다. 주요 외신들은 한국 사법당국이 마약 범죄에 대해 엄격히 법을 집행한다는 점도 함께 조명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국 정부 예산안을 분석한 결과 재외동포청 예산이 올해보다 두 배 이상 증액 편성됐습니다. 뉴욕 주정부가 마리화나 판매 허가증을 추가로 천오백 개 더 발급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뉴욕시 주택보증개발국이 주택공급 확대 정책에 따라 뉴욕시에서 신규 주택의 최소 칠십 퍼센트를 중저소득층 아파트로 할당해 배정하면 보조금을 받을 수 있게 될 전망입니다. 미국 부모들이 자녀를 명문대학에 보내기 위해 고액의 대입 컨설팅을 받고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뉴욕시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가 추진 중인 교통혼잡세 징수계획안에 대한 공청회 날짜가 공개됐습니다. 오늘 뉴욕시 맨해튼에서 증기 배출 파이프가 파열되는 사고가 발생해 인근 도로가 통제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 나인 이창환입니다. 영화 기생충으로 세계적인 주목을 받았던 한국 배우 이선균 씨가 사망한 가운데 해외 언론들도 이를 집중 보도하고 있습니다. 외신들은 이선균 씨가 대표작 기생충을 비롯한 다양한 작품에서 폭넓은 연기 활동을 펼쳐 주목받았다고 소개하고 한국 사법당국이 마약 범죄에 대해 엄격히 법 집행을 한다는 점도 함께 조명했습니다. 정지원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할리우드 리포터는 배우 이선균의 사망 소식을 탑스토리로 전하며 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충에 출연했고 애플 티비 시리즈 닥터 브레인에도 출연했던 배우 이선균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라고 전했습니다. 뉴욕타임즈와 워싱턴 포스트, 영국 비비씨, 로이터 통신 등 주요 외신은 한국 경찰과 언론을 인용해 이 씨가 서울의 한 공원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이 씨가 천구백구십구 년 데뷔 이후 많은 한국 영화와 티비 시리즈에 출연했고 이후 기생충으로 세계적인 호평을 받았으며 닥터 브레인에 출연해 국제 에미상에서 남우주연상 후보에도 오른 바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로이터는 이 씨가 이천이십 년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최우수 작품상, 감독상, 각본상, 국제영화상을 받으며 사관왕에 오른 기생충의 출연 배우라고 설명했습니다. 비비씨는 기생충 배우 이선균이 사십팔 세의 나이로 숨진 채 발견됐다는 제목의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언론은 지난 시월 이 씨의 마약 투약 의혹이 불거진 뒤 이어진 논란에 대해서도 상세히 전했습니다.
에이에프피는 이 씨가 대마초를 피우고 다른 약물을 투약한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았으나 혐의를 부인했으며 한때 건실한 이미지의 배우로 유명했던 그가 조사 이후 티비 드라마와 광고 등에서 하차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이 씨가 지난 주말 열아홉 시간 동안 경찰 조사를 받는 등 세 차례나 조사를 받았으며 이 씨가 자신을 협박하려던 유흥업소 여종업원에게 속아서 마약을 먹은 것이라고 주장했다는 사실도 보도했습니다. 외신들은 한국 사법당국이 마약 범죄에 대해 엄격히 법을 집행한다는 점도 함께 조명했습니다. 대마초 흡연을 포함한 마약 투약 범죄는 한국에서 심각한 범죄로 인식되며 대마초 흡연 시 최대 오 년의 징역형에 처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로이터 역시 한국에서 마약 관련 법을 위반할 경우 징역 육 개월에서 최대 십사 년을 선고받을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도 한국의 마약 정책은 세계에서 가장 엄격하다면서 한국 국민은 해외에서 불법 마약을 사용한 경우에도 기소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KBTV 뉴스 정지원입니다.
내년 재외동포청 예산이 올해보다 두 배 이상 증액 편성됐습니다. 오십육 퍼센트 증가한 천오십사 건으로 확정됐는데요. 한글학교 역량 강화 사업 등은 예산이 크게 늘었지만 한인회 등 재외동포 단체 활성화 지원 예산은 올해보다 팔십 점 팔 퍼센트나 감액됐습니다. 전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주 한국 국회 본회의에서 의결된 이천이십사 년 한국 정부 예산안을 분석한 결과 재외동포청 예산은 천오십사억 칠천칠백만 원으로 전년 외교부의 재외동포 업무 관련 예산 육백칠십육억 이천오백만 원에 비해 삼백칠십팔억 오천이백만 원 증가했습니다. 동포청 예산 약 천오십오억은 한국 정부 이천이십사 년 전체 예산 육백오십육조 육천억 원 가운데 약 영 점 영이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동포청은 이천이십사 년 예산안 기본 방향으로 재외동포의 한인 정체성 함양 및 보듬기, 재외동포와 모국의 동반 성장을 위한 글로벌 한인 네트워크 구축, 디지털 영사 민원 시스템 구축 및 영사 민원 서비스 확대 등의 내용을 내세웠으며 이로 인한 주요 사업비로 이백일억 삼천백만 원이 증액됩니다. 차세대 한인 대상 한글 학교 역량 강화 사업에 전년에 비해 삼십육억 원을 증액했고 비대면 기반 디지털 영사 민원 시스템 구축 사업 등에는 이십육억 원을 늘렸습니다. 글로벌 한인 네트워크 구축을 위해 세계 한인 회장대회에 전년에 비해 이억 원을 늘린 반면 한인회 등 재외 동포단체 활성화 지원 등을 위한 예산은 오천백만 원으로 전년에 이억 육천육백만 원에 비해 팔십 점 팔 퍼센트가 감액됐습니다. 이 외에 재외동포 삼육오 민원 콜센터 등 재외동포 서비스 지원센터 운영에 이십일억 오천구백만 원을 편성했습니다. 또 동포청이 역점 사업의 하나로 내세우고 있는 재외동포 인증센터 구축 추진을 위해 이십일억 삼천만 원이 신규 편성됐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재작년부터 마리화나 제조 유통 및 판매를 합법화한 뉴욕주가 마리화나 관련 판매 유통 면허증 발급에 박차를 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합법화한 지 이 년이 넘었지만 면허 발급 관련 소송으로 면허증 발급에 제동이 걸리며 현재까지 발급된 면허증은 총 오백여 개에 불과하지만 뉴욕주는 추가로 천오백 개의 라이선스를 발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뉴욕주 내 마리화나 재배와 유통 소비가 급격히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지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부터 기호용 마리화나 판매를 합법화한 뉴욕 주정부가 마리화나 판매 허가증을 추가로 천오백 개 더 발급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현재 뉴욕주 내 발급된 마리화나 면허증 오백 개에 더해 천오백 개, 즉 세 배에 달하는 면허가 새로 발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뉴욕주 정부는 마리화나를 합법화하기 이전에 마리화나 사용으로 인해 유죄 판결을 받았던 주민들을 대상으로 우선적으로 면허를 발급하고 있습니다. 뉴욕주 마리화나 관리국은 마리화나 판매가 허가된 판매소 오백 개를 포함해 천사백사십오 개의 신규 사업 허가증을 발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추가적인 면허증에 대한 신청은 이달 초 마감됐으며 면허증은 단순히 판매소뿐 아니라 마리화나 재배업자, 마리화나 제품 가공업자, 도매업자를 포함해 소매업자에게 발급됩니다. 주정부는 이미 이백 명 이상의 마리화나 재배업자와 사백 명 이상의 판매업체, 이렇게 총 육백 건의 조건부 라이센스를 이미 발급한 상태입니다. 뉴욕주 최초의 합법적인 마리화나 판매소인 하우징웍스가 작년 십이월 이십구일 맨해튼에서 문을 연 지 만 일 년이 다 됐지만 여전히 뉴욕주 내 합법적인 마리화나 판매소는 수십 개에 불과한 실정으로 불법 마리화나 판매소와 제품이 급속히 유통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에릭 애덤스 뉴욕시장은 뉴요커들의 건강을 해치는 불법적인 제품과 업소로 인해 청소년들이 안전이 검증되지 않은 마리화나 제품을 접하고 이로 인해 건강과 정신을 해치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다고 지적하며 불법 판매 적발 태스크포스팀을 꾸렸습니다. 뉴욕시 행정부는 지난달 뉴욕시 내 약 오십여 개의 불법 판매업 소유주뿐 아니라 불법 판매점이 위치한 건물의 임대인을 대상으로 경고장을 발송하는 특단의 조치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애덤스 시장은 현 행정부는 불법적인 대마 유통과 무면허 판매로부터 미성년자와 뉴요커를 보호해야 할 의무가 있다며 불법 판매자 유통자뿐 아니라 이들을 돕는 모든 관련자들은 책임을 피할 수 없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현재까지 뉴욕시 불법 대마 태스크포스팀은 불법 제품 약 사천오십만 달러치를 압수했으며 약 육천삼백만 달러의 벌금을 부과했습니다. 올여름 마리화나 제조 및 유통업자들이 뉴욕주가 마약 전과가 있는 사람에게 우선적으로 면허증을 발급하는 것은 위헌이라며 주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면서 잠정적으로 중단됐던 면허증 발급은 십이월 초 소송이 종료되면서 발급 업무가 다시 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최근 뉴욕주에서는 뉴욕주 거주자에게 우선적으로 면허증을 발급해주는 것은 위헌이라는 소송이 지난주 새롭게 제기되면서 마리화나 면허 발급이 조만간 또다시 중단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KBTV 뉴스 정지원입니다.
뉴욕시가 심화되고 있는 주택난을 해소하기 위해 공공자금을 투입합니다. 건물 개발업자가 유닛의 일정 비율을 중 저소득층 아파트로 할당한 신규 주택 건설 계획을 시정부에 제출하면 검토 후 일부 자금을 지원하는 방식입니다. 전장 기자가 전합니다.
뉴욕시 주택보존개발국은 주택 공급 확대 정책, 혼합소득시장 이니셔티브를 발표했습니다. 내용에 따르면 신규 주택의 최소 칠십 퍼센트를 중저소득층 아파트로 할당해 배정하면 보조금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 중에서도 약 십칠 점 오 퍼센트는 지역 중위소득의 오십 퍼센트, 사 인 가족 기준 연소득 칠만 육백 달러 이하 수준을 버는 이들에게 할당해야 합니다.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은 수십 년간 지속된 주택 및 노숙자 위기를 해결하기 위한 프로그램이라며 도시 전역에 새로운 주택 건설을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다고 전했습니다. 시정부는 신규 주거 건물을 유닛 수, 가격, 위치, 중저소득층 유닛 비율 등을 기준으로 평가해 자금을 지원할 곳을 선정하게 됩니다. 뉴욕주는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중저소득층이 입주할 유닛이 포함된 다가구 주택을 짓는 개발업자에게 삼십 년간 재산세를 면제해주는 프로그램을 운영해왔지만 개발업자의 배만 불린다는 지적이 이어지면서 지난해 유월 이 프로그램은 결국 종료됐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종료되면서 주택 공급이 더 줄었고 이에 따라 시정부는 새로운 방식의 주택 공급 인센티브를 제안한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프로그램의 경우 시정부가 케이스에 따라 공공자금 투입 여부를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시정부가 특정 지역에 초점을 맞춰 주택을 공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경제 매체 크렌스 뉴욕은 지난 몇 년 동안 신규 건축이 거의 허용되지 않았던 그리니치 빌리지, 어퍼 웨스트사이드 등이 대상이 될 수 있다고 꼽았습니다. 시주택보존개발국은 개발업자들의 프로젝트 계획안을 내년 이월 십오일까지 접수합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미국의 교육열이 고액 컨설팅 붐을 일으키고 있다는 언론의 보도가 나왔습니다. 부모들이 자녀들을 명문 대학에 보내기 위해 최고 칠십오만 달러까지 들이는 고액의 대입 컨설팅에 대거 몰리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계속해서 전장 기자입니다.
부유층에서는 자녀들을 하버드와 예일 등 아이비리그, 그와 같은 레벨인 아이비 플러스 명문대학에 입학시키기 위해 중학교부터 고교 졸업시까지 육 년 동안 오십만 달러에서 칠십오만 달러나 내는 고액 컨설팅을 받고 있다고 씨비에스 뉴스가 전했습니다. 부유층을 상대로 한 고액 컨설팅 회사들은 주로 중학생일 때부터 육 년간의 패키지로 오십만 달러 내지 칠십오만 달러를 받고 고교 시절의 최고 학점 올리기, 에스에이티 등 최고 점수 맞기, 특출한 에세이 쓰기 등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비리그 등 명문대학들은 학업 성적이나 테스트 성적, 에세이만으로는 어렵기 때문에 주로 특별한 클럽을 신설해 활동을 주도하도록 독보적인 경력을 쌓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의 경우 육만 명이나 응시했지만 입학 허가율은 삼 점 오 퍼센트에 그치고 다른 아이비리그 대학들이나 엠아이티, 스탠포드, 듀크, 시카고 대학 등 아이비리그 플러스 명문 대학들도 사에서 칠 퍼센트의 극히 좁은 문을 뚫어야 하기 때문에 부유층의 고액 컨설팅 붐을 불러온 것으로 씨비에스 뉴스는 전했습니다. 중산층에서도 고액 컨설팅은 아니지만 수백 달러에서 수천 달러를 들이는 교육 컨설팅을 많이 활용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는 중산층이 주로 이용하고 있는 컨설팅은 중학생 때부터 시작하기보다는 고등학교 구 학년부터 착수하거나 대학 입학 응시 원서를 제출해야 하는 십 학년 말이나 십일 학년 초에 시작하는 경우들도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에서 이처럼 교육열이 고액 입시 컨설팅 붐을 일으킴에 따라 부유층이 아니면 하버드를 비롯해 명문대에 입학하기조차 어려워지는 왜곡 현상이 악화될 것으로 경고되고 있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내년 봄부터 교통혼잡세 징수에 돌입할 계획인 뉴욕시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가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할 구체적인 공청회 날짜 및 시간을 공개했습니다. 엠티에이는 내년 이월과 삼월 네 차례에 걸쳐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주민들의 의견을 들어본다는 입장으로 공청회 참가 신청은 공청회가 열리기 일주일 전부터 가능합니다. 정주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뉴욕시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가 추진 중인 교통혼잡세 징수 계획안에 대한 공청회 날짜가 공개됐습니다. 엠티에이 위원회는 맨해튼 교통혼잡세 시행 계획안에 대해 지난 십이월 육일 투표를 진행한 뒤 최종 승인했습니다. 이에 따라 향후 육십 일에 걸쳐 공청회 기간을 갖고 시행에 돌입한다는 입장입니다. 엠티에이는 맨해튼 육십 스트리트 남단 상업지구로 진입하는 차량 가운데 승용차는 십오 달러, 소형 트럭은 이십사 달러, 대형 트럭은 삼십육 달러의 교통혼잡세를 부과하고 이를 통해 얻은 경제적인 수익은 뉴욕시 대중교통 시스템 개선을 위해 투자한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뉴저지 북부 뉴욕에서 매일같이 뉴욕시로 출퇴근해야 하는 주민들에게는 하루 최소 삼십 불, 주 백오십 불이 부과되는 셈으로 한 달이면 육백 달러 이상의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에 대한 반발과 소송도 만만치 않은 상황입니다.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는 이월과 삼월 두 달에 걸쳐 총 네 번의 공청회를 통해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할 것이라며 구체적인 일정을 발표했습니다.
공청회는 화상 그리고 대면으로 모두 참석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진행되며 이월 이십구일 저녁 여섯 시, 삼월 일일 금요일 오전 열 시, 삼월 사일 월요일 오전 열 시, 삼월 사일 월요일 저녁 여섯 시 이렇게 네 차례에 걸쳐 이루어집니다. 청문회 참석과 발언을 원하는 주민들은 미리 온라인을 통해 참여 등록을 하거나 전화를 통해 등록 가능합니다. 등록은 청문회 시작 일주일 전부터 할 수 있습니다. KBTV 뉴스 정지원입니다.
오늘 뉴욕시 맨하튼에서 증기 배출 파이프가 파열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대기 중에 석면이 유출될 가능성이 높아지며 파열된 인근 도로 곳곳이 통제되는 등 혼란이 빚어졌습니다. 김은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오늘 아침 뉴욕시 맨해튼 일 애비뉴, 이 애비뉴, 삼 애비뉴를 지나는 증기 배출 파이프라인이 파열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번 사고로 인해 대기 중에서 석면이 검출될 수 있다는 지적과 함께 도로 곳곳이 통제되면서 교통체증과 시민들의 불편, 건강에 대한 우려로 이어졌습니다. 증기 배출 파이프 파열 사고로 맨해튼 오십일 스트릿과 오십사 스트릿 사이 일 애비뉴와 이 애비뉴, 삼 애비뉴, 그리고 렉싱턴 애비뉴까지 교통과 통행이 모두 통제됐고 인근 주민들을 대상으로 대피 명령이 내려지기도 했습니다. 새벽 두 시경 시작된 파열로 콘에디슨 직원들이 출동해 증기관 파이프를 잠그는 작업에 착수했으며 사고 인근 도로에는 흰색과 회색 잔여물이 바닥에 쌓이는 등 석면 방출에 대한 우려가 높아졌습니다. 현재 뉴욕시 비상관리국은 이번 파이프라인 파열에 대한 원인 조사에 착수한 상태로 아직까지 정확한 원인을 발표하지 않고 있으며 석면 방출 우려로 주민들에게 마스크를 배포했고 대피 명령은 현재 모두 해제된 상태입니다. 아울러 현재 뉴욕시 대기질 지수 및 성분에 대한 검사가 진행 중입니다. 뉴욕시 지하에는 건물의 냉난방 조절을 위해 수백만 개의 증기 이송관이 매설돼 있는데 이렇게 맨해튼 중심가에서 증기 파이프가 파열 또는 폭발하는 사고가 적지 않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에는 오 애비뉴와 이십일 스트릿 인근에서 노후화된 스팀 파이프가 폭발하면서 출근길 대중교통이 일시 전면 마비되는 교통대란이 발생했습니다. 당시 사고로 여덟 명이 부상을 당했는가 하면 석면이 포함된 분진들이 주변 지역을 오염시키면서 사고 주변에 거주하는 주민 수백 명이 이재민 신세가 됐습니다. 이천칠 년에도 퇴근 인파로 붐비던 렉싱턴 애비뉴의 그랜드 센트럴역 근처 지하에서 증기 이송관이 폭발하는 사고로 한 명이 숨지고 이십여 명이 다쳤습니다. 또 천구백팔십구 년에도 증기 이송관 파열 사고로 세 명이 숨지는 불상사가 발생한 바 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뉴저지 글로브에 따르면 뇌물수수 등의 혐의를 받는 로버트 메넨데즈 의원은 최근 연방법원에 부패 혐의에 대한 재판 시작일을 이 개월 연기해달라는 서한을 보냈습니다. 현재 재판 시작일은 내년 오월 육일로 예정됐습니다. 메넨데스 의원 측 변호인단은 현직 상원의원에 대한 전례 없는 기소 내용과 사건의 복잡성 등을 고려했을 때 재판 시작일까지 준비할 수 없다며 서류를 검토할 시간이 충분하지 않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 요청대로 재판이 칠월 초로 연기되면 현직으로 있는 상원의원에 다시 도전하기가 수월할 것이라는 관측입니다. 다만 검찰은 현재 일정이 합리적이라며 재판 연기에 반대했습니다. 유틸리티 평균 비용을 주별로 보면 하와이가 월 육백삼십삼 달러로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고 다음으로 메인주가 오백 달러, 뉴저지주는 사백육십칠 달러로 삼 위로 나타났습니다. 이어서 커네티컷 사백육십삼 달러, 버몬트 사백이십팔 달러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뉴욕시가 오백이십일 달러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미시시피주가 월평균 이백오십오 달러로 전국에서 가장 낮았습니다. 한편 유틸리티를 비롯해 모게지, 임대료, 자동차 대출, 자동차 보험, 건강보험 등 고정지출 데이터를 수집해 분석한 결과 연간 고정지출이 가장 높은 주는 하와이로 월 삼천칠십 달러를 지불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생활비가 가장 비싼 도시로는 뉴욕 맨하튼으로 생활비가 전국 평균의 사 점 팔 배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역시 주거비가 높은 호놀룰루와 샌프란시스코의 경우 전국 평균의 세 배에 달했습니다. 마스터카드 Spending Pulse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 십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이십사일까지 소매 판매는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삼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십일월 개인 소비 지출 가격 지수가 전년 같은 기간에 비해 이 점 육 퍼센트 오른 점을 고려하면 마스터카드의 이 같은 분석 결과는 물가 변화를 고려하더라도 미국의 연말 소비가 전년에 비해 증가했음을 시사합니다. 이 기간의 매출은 소매업체의 한 해 성과를 좌우할 정도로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소비 행태를 구체적으로 보면 온라인 소매 판매가 육 점 삼 퍼센트 늘어난 반면 오프라인 상점 판매는 이 점 이 퍼센트에 늘어나는 데 그쳐 증가폭이 평균은 물론 물가 상승폭에도 못 미쳤습니다. 분야별로는 의류와 식료품이 늘어난 반면 전자제품과 보석류는 구매액이 전년에 못 미쳤습니다. 뉴욕시가 크리스마스 트리 재활용을 위한 Mulch Fest 행사를 시작했습니다. 공원국은 다섯 개 borough 일흔두 개 공원에 트리를 갖다 놓을 수 있는 drop-off point를 만들어 주민들이 직접 갖다 놓을 수 있도록 하며 기간은 내년 일월 칠일까지입니다. 또 집에 정원이 있거나 화초를 키우는 주민들은 내년 일월 육일에서 칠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서른두 곳의 chipping point에서 트리를 작은 나무 조각으로 만들어 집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Mulch Fest 장소 확인을 위해서는 시공원국 웹사이트를 방문하면 됩니다.
시청소국은 크리스마스 트리 수거 지침과 관련해 퀸즈와 브루클린의 경우 나무를 음식물과 정원 쓰레기와 함께 유기물 쓰레기통에 버리면 된다고 전했습니다. 또 맨하탄, 브롱스, 스테튼아일랜드 주민들은 내년 일월 오일부터 십삼일까지 집이나 직장 앞 차도와 보도 사이 커브에 트리를 내다 놓으면 청소국 차량이 이를 수거해 갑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KBTV News 나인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